어, 대전에서 개인택시 하시는 분이요, 또 성추행으로 인해서 개인택시 면허가 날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거기도 뭐 대전도 보니까 뭐 개인택시 가격이 일억이 훨씬 넘더라고요. 인천보다도 훨씬 높, 높아요, 보니까. 근데 우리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 알잖아요. 사실 알아요. 아, 나, 아, 뭐 성추행, 성폭행, 뭐, 어, 이거 하지 말아야지. 이거 하면 큰일 나. 다들 머릿속에 있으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휘말리면요, 날라가요. 이거 뭐 대전이니까 일억이 좀 넘어서 그렇지, 천안, 당진, 또 다른 데 이억 넘는 데도 많아요. 이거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아직까지도 왜 그런 욕망을 못 참고 왜 그러십니까? 뭐 이분, 어, 대전에 있는 분 얘기 들어보니까 여자 승객이 술이 좀 취하신 것 같아. 그 여자분 가슴을 만지신 것 같아. 그게 아마 이렇게 알아갖고 그 신고가 돼서 아마 이렇게, 이렇게 됐겠죠. 블랙박스 다 있고 다 있는데 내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 하기정티비에서 우리 여성 승객분들 오면 내 옆에도 태우지 마라. 머리카락 하나를 건들지 마라. 목적지에 도착해서도 잠자고 있어도 절대 어깨라도 건들면 안 된다. 그냥 일일이 신고하든지 아니면 파출소 지구대 앞으로 가라. 제가 그렇게 누누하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이렇게 안타깝게 한 방에 일억 날라가잖아. 이게 돈이 문제입니까, 여러분? 아, 이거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 이거 식구들한테 얼마나 창피할 거야. 아, 여자 가슴 한번 맞았다고 그래서 성추행, 경찰서 조사받고 재판받고 뭐하고 식구들 어떻게 봐요? 이거 딸 자식, 이거 딸 자식들이 뭐라고 그러겠어? 내 마누라가 뭐라고 그러겠어? 창피하지도 않아요. 아니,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술 취하고 잠자니까 모를 거야. 요즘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 이거 바로 날아간다니까요. 면허 그냥 날라, 그냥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더군다나 이거 뭐 해갖고, 아니, 억울하게 당하신 분들도 있겠지. 뭐 그런 거 재판에서 나가서 싸워야 될 부분이지만 요즘 블랙박스 다 있잖아요. 경찰이 블랙박스 까면 다 나와. 그거 현행범이야, 그냥. 그건 재판 안 받아도 끝나는 거야, 여러분. 그 면허값만 날라가? 합의 봐야 될 거 아니야. 합의 안 보면 또 어떻게 돼? 합의 봐도 살겠지만, 덜 살라고 그러면. 아, 징역 가잖아. 콩밥 먹잖아. 아니, 한순간에 왜 일억을 날, 일억 이상을 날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 대표님, 이거 한번 방송 좀 해달라는 거야.
아직까지도 우리 일부의 택시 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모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경각심을 좀 다시 한번 심어줬으면 좋겠다. 아, 쓰레기죠. 불러요. 그쵸. 그런 짓 하면 안 되지. 쓰레기지. 아니, 택시하면서, 택시 운행하면서 그 여자를 왜, 내가 그랬잖아. 여자, 돌처럼 봐라, 그냥. 그리고 옆에 조수석 의자. 요즘 보니까 내가 그렇게 말을 많이, 하, 많이 하니까 내가 요즘 택시를 많이 보잖아요. 나도 택시를 많이 타고 다녀. 딱 보니까 요즘은 내 운전석 옆에 조수석을 아예 앞으로 딱 밀어놓고 의자를 좀 이렇게 딱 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승객이 못하게끔 뭐 해놓고, 또 옆문짝에다는 요즘 핑계대기 좋잖아. 코로나, 독감, 뭐 여러 가지 핑계대기 좋으니까 뒷좌석에 탑승해주세요. 이런 것도 요즘 팔더라고요. 보니까 뭐 다이소 같은 데도 가면 판대. 그런 거 앞에다 딱 써붙여갖고 앞에 못하게 하세요. 남자든 여자든. 나는 모르겠어요. 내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나는 누가 내 옆에 타잖아? 승객이? 아, 내 식구들이야 타는 거 상관없지. 근데 모르는 사람이 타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내 옆에 있으면 나 불편하더라고. 근데 더군다나 여성 승객이 짧은 치마 입고 야시야시한 옷 입고 그 옆에 있으면 옆에 백미러 보기도 미안해. 왜? 오해받을까 봐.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의자 좀 밀어놔요. 아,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 좀, 좀 그렇게 해놓으세요. 좀 밀어놔. 그 대신에 세 명, 네 명 탈 때는 어쩔 수 없잖아. 그럴 땐 다시 밀어줘. 앞에 타시라고. 그냥 여자분 타면 헤헤 좋아갖고 아유 옆에 타, 옆에 타. 아유, 아직도 그런 택시기사 있어요? 저번에도 아는 지인이 있어요. 내가 아시는 누님이야. 집에 오려고 호출을 했나 봐. 카카오택시 불렀대요. 택시가 하도 안 잡혀갖고. 이 누님도 원래 카카오택시를 부르는, 부르는 양반이 아니야. 근데 택시가 너무 안 잡혔대. 그때 비가 좀 부슬부슬 왔었어. 어, 카카오택시를 불렀대. 어, 좀 이따 전화가 오더래요. 네, 여보세요? 여기서 그랬겠지. 여자 목소리가 들렸겠지. 네, 여보세요? 했더니 택시기사가 뭐라고, 하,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택시기사가 음흉한 목소리로, 네, 공주님, 제가 십 분 있다가 도착하겠습니다. 야, 그런 또라이들이 있네, 아직까지도. 아니, 승객한테 여자 승객 전화 받았다고 거기서, 예, 공주. 야, 집에 가서 네 딸한테 공주님이라고 그래. 아, 나이 오십이 넘으신 그 여성분한테, 네, 공주님. 아주 지랄들을 해라, 지랄들을 해. 아니, 왜 그런 것들이 택시를 하고 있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어. 그래서요, 이 누님이요, 그 남자 그 택시기사 목소리가 음흉하고 막 이 소름을 끼칠 정도로, 아, 자기를 언제 봤다고, 공주님, 제가 십 분 있으면 도착, 바로 끊어버렸대잖아요. 그래서 바로 호출 취소했대. 그래서 그냥 카카오택시 앱 삭제해버렸대요. 그러니까 길거리에 있는 택시 기다렸다가 삼십 분 기다렸다가 길거리에 있는 택시 타고 왔대. 아니 왜들 그러세요 진짜. 택시기사들이 이렇게 안 변하고 막 이런, 아 진짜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전체적으로 우리 정말 열심히 참 성실하게 사시는 분들이 욕을 다 처먹잖아. 택시기사라고 하면, 하면은 그냥 사람들이 시선이 그냥 이상하게 보잖아. 아, 참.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 있잖아, 그런 사람들 택시업계 없었으면 좋겠어. 제발 나가. 들어오지 마. 취업도 하지 마. 개인 택시 제발 사지 마. 어? 집에 가서 공주님 그래. 공주님은 선 넘은 거예요. 그거는 친절한 게 아니라요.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정말 소름이 돌아, 돋았다. 지금 그 정도로 말씀을 하세요. 예. 큰일 난다고. 그 나중에요, 우리가요, 성추행, 성폭행 이게요, 우리가 손으로 만지고 뭐하고 이게 성추행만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입으로도 성추행이 돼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된다니까. 예. 입으로도 돼, 입으로도. 만약에 승객이 녹음시켜놓고, 만약에 택시기사가 찌쩍찌쩍거려. 근데 승객이 녹음을 시킨단 말이야. 하, 아가씨, 막 예를 들어서, 아우, 아가씨 이쁜데, 아우, 야, 오늘은 치마가 짧어. 아우, 가슴이 어떻게 돼? 큰일 난다니까, 여러분. 진짜로. 그게 성추행인 거예요. 말 한마디에 날아간다니까. 말 한마디에. 날아가도 싸지. 그런 사람들은 다시는 택시를 시키면 안 돼. 박탈을 해야지. 영원히 택시를 못하게 해야지. 어, 이런 일이 있어서 우리 한번 내가 다시 한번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한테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거예요. 여자분들 건들지 마. 인사만 하고 말어. 어? 주저주저 떠들지 말고. 전화해서 공주님 그러지 말고. 운전만 해 그냥. 근데 그 사람은요, 제가 봤을 때 언젠간 한 번은 공주님이라고 했던 택시기사, 내가 봤을 때는 언젠가는요 철퇴 맞습니다. 제대로 된 사람 만나면요 큰일 나요. 예? 성추행이. 공주님 그러면 더 이상한 말도 나올 거 아니야. 만약에 택시에 탔어. 별의별 얘기 다 나올 거 아니야. 끝난다니까. 이런 양반은 바로 퇴출돼요. 예. 꼬리가 길면 잡히게 돼 있는 거야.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좀 기본만 하지. 뭘 그렇게들, 왜 그럴까? 아니, 왜 그럴까? 난 이해가 안 가. 왜 그럴까? 다른 일 해, 다른 일. 우리 여기 확 이렇게 댓글 쓰시고 우리 하기정TV 보시는 우리 많은 택시인분들이 있는데 더 이상 욕먹이지 마라, 제발. 어? 아유, 내가 창피스럽다. 내가 얼굴이 화끈화끈 거린다. 내가. 아유, 진짜.